Now, Thunderbird Hotel proudly presents three little sisters from Korea, the Kim Sisters! 이 신문을 봐. 인형처럼 귀여운 세 자매가 유명해지고도 돈을 많이 벌어도 한국에 돌아가지 못하도록 우리가 이들의 여권을 찢어버리자. 이보다 더큰 찬사가 어딨나? 우리가 해냈어요, 언니! 네. <laughs> 미국 사람들이 우를 좋아하나 봐요. 이제 두 다리 뻗고 잘수 있겠어? <laughs> 얘들아, 지금부터가 시작이야. 절대 긴장을 풀어선 안 돼. 언제까지 긴장하고 있어야 돼요? 은퇴할 때까지. 근데 우리 천상 가수로 태어났으니 평생 은퇴는 없겠지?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여러분 드디어 추가 계약이 잡혔습니다 Let's s t a r us to t Oh when the saints Oh when the saints a r marching Oh when the saints a r marching Oh y e l 말씀이 악기를 연주해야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댔어. 어머니보다 더 엄한 사람이 우리 숙자 언니였어요. 그래서 우리는 악기를 탁 치는 대로 배웠지. 공연의 숙소에 오면 우린 녹초가 된 채로 침대에 누워서 악기 연습을 했어요. 우린 미국의 그 어떤 시스터즈보다 더 많은 악기를 연주하게 됐죠. 악기를 연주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김시스터즈의 최대 무기가 되었습니다. 동양 소녀들이 춤추고 노래하며 악기까지 연주하자 이들의 소문은 점점 퍼지기 시작했고 라스베가스를 넘어 또 다른 지역에서도 롬거리 들어기 시작했습니다. Nice like a tower. Okay, my friend. Okay, great. Okay, good shot goes. Thank you, my friend. 잘 나가는 아티스트일수록 손이 많이 들어가니까요. 어머니께 전해 주세요. Send my mother r please. Sure. 수 so, 이제 어머니께 돈을 더 많이 보내 드릴 수 있을 겁니다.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? 여러분, 우리 김시 서지가 에드 설리번 쇼에 출연합니다. 에드솔리본 그 에드솔리본 yes. 1948년부터 1972년까지 yes. 23년 동안 1 6 8회 공연 만 명이 넘는 뮤지션이 출연한 yes. 미국 대표 음악쇼 위얼 에드솔리본쇼. And now, here are all the very delightful Kim Sisters of Korea. 오, 이들은 주 6일 공연에 오후 5시부터 춤과 노래 연습, 밤 1시부터 6시까지 공연. 집에 와서 잠들면 낮 11시였죠. 친구 잘 부탁해요. 토요일은 300 공연. 공연이 끝나면 다리가 퉁퉁 부어서 계단을 기어 올라가야 했죠. 하지만 이 고생은 헛되지 않았습니다. 어느새 주은 15,000불이 되었고 이들은 라스베가스 고액 납세자가 되었습니다. 아, 지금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주국 1억 7천만 원! 이들의 행진은 10년이 넘도록 계속되었습니다. 에드 설리번 쇼 33번 출연, 라이프 잡지 커버, 딘 마틴 쇼, 할리우드 쇼 출연, 성공할 것! 체크! 악기 22개 연주! 체크! 남자 멀리! 뭐 성공하기 전까지 체크! 이렇게 김 시스터즈는 65년 전라스베가스에서 대한민국 걸그룹의 찬란한 역사를 만들었습니다. 기적을 만들어낸, From Korea, The Kimsisters!